걸어서 가나? 오, 사람 보였어, 보였어. name tag 보였어.
네, 왼쪽 위에.
아, 말 탔네 쟤.
내려온다, 내려, 내려온다, 내려온다.
가야 돼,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내려온대?
쟤들 다 잡았나? 아, 지금 오천이 싸우도 안 하는데 쟤 도망갈 수도 있는데.
내리는 놈 있고, 내리는, 내리는 애 있고. 내렸고, 내렸고.
보고 있다. 힐 좀요.
어, 말, 예.
뒤에 비키, 뒤에 비키, 뒤에 비키, 뒤에 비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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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잡힘 뒤잡힘.
뒤에 비키,
아, 이건 너무 많다.
네, 너무 많은데요.
그래도 해, 끝까지 해요.
예.
비키, 비키.
아, 쟤들 지금 저주 스택 많이 먹었거든요?
아, 몇 명이야 도대체.
쟤들 저주 스택 많이 먹었어.
파이팅어 파이팅어.
네.
아, 다운.
비키, 비키론, 쓰리, 투, 원.
오케이.
여기 clap 좋다, 여기 clap 좋다, 지금.
아, 다운됨. 아, 씨.
아, 쏘리, 쏘리.
아, 죽인 줄 알았어요. 저 바로 너무 좀.
비킬.
나이스. 스턴.
나이스, 됐다, 이거.
나 mana 좀 딸려, mana 좀 딸려. 비킬, 쓰리, 투, 원.
에스 에스 에스. 한 번 더.
나 mana 없어, mana 없어, 나 mana 없어, 나 mana, mana 없어.
저도 너무 하나 없어요.
망토, 여- 망토, 망토 여섯 시, 망토 여섯 시.
네.
아, 이거는 근데.
죽였다, 일단 두 명.
아,
아니, 우리 살 수 있어, 이거. 아, 이 몹이 왜 이렇게 짱.
런각 보세요.
피티, 아, 됐다.
나도 mana가 딸리네.
네.
런각 뺄까요? 이거, 이거 뺄까, 이제?
한번 뺐다가 다시 들어올까요?
얘 뭐야?
저 백 케이 파밍 했는데요. <laughs>
아, 못했어.
일단 말 타요. 얘, 얘들 다른 팀이거든, 지금.
네.
나 마운트 못했어.
밀기어 준비할게요.
어, 나 마운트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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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제발.
싹 가능, 싹 가능, 싹 가능, 싹 가능.
나이스, <laughs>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뒤에 좀 많이 먼 분 하나 있음.
나도 나도 멀어.
하면 안 되나? 그냥? 하면 안 되나?
해도 됨 해도 됨 해도 됨.
나오나요? 뒤- 뒤에 좀 멀어.
우리 다 왔어. 뒤에 꼬리.
네, 저만 멀어요.
다 오면.
저만 멀어요. 핑 저, 핑 저.
오케이 오케이. 시작했어.
나 개몬데.
사이퍼 킴, 사이퍼 킴.
아, 나 개몬데.
퍼마 미, 퍼마 스펠 좀, 퍼마
포마봄, 포마봄, 포마봄,
네, 퍼마.
스펠링 좀.
포마봄, 포마봄.
비비비 블랙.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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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 두 명 합류함.
포마봄, 포마, 포마 점사 중.
이거 아 이거 뒤에 애들 들어오는데 또 나 뒤에 두 명.
포마 컷,
퍼마 퍼마
퍼마
컷, 컷.
퍼마
퍼마커.
어, 근데 아씨 위험한데? 어, 찍혔다. 저 힐 가능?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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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중 힐러 맞는 중 힐러 맞는 중.
아이고 죽었다. 어, 대거패 잡았다. 대거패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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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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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어, 나이스. 저 헬리온 육 초 뒤. 이 긁음 컷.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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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뒤에 너무 많아. 오, 나이스 뭐야? 와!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오.
아, 잠깐만. 저 가디언 있어.
비킬 비킬 쓰리 투 원.
담배.
저 힐 좀, 힐 좀, 힐 좀. 아, 이거 힐 너무.
비킬 쓰리 투 원.
퍼마본 중 퍼마 컷. 아, 퍼마. 아, 힐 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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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힐.
온다.
다운.
비킬 쓰리 투. 아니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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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저 블라이트 보는 중. 컷. 다 컷.
아, 블라이트, 블라이트,
아 아니야 블라이트 아니야.
와.
블라이트. 알, 알, 알.
힐러 맞는 중 힐러 맞는 중.
더블 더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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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이거 많이 잡았다 많이 잡았다.
나이스.
가디언, 가디언, 가디언.
레터 맛있다 이거.
헬리온, 헬리온 삼 초, 삼 초, 삼 초.
나이스 이거 대박이다.
레터 컷.
마무리야? 마무리야?
나 힐 줘.
거의 한 명 남았다.
나 mana mana 없어 mana 없어 mana mana 없어 mana 없어 조심 mana 없으면 조심.
아, 뒤에, 뒤에 제, 제 말탐, 제 말탐. 오케이. 천천히 잡죠. 저 가디언 팔 초. 조심. 거품 조심.
오케이. 네.
나이스 컷. 아, 나이스.
먹 먹을라 먹을. 빨리 looting looting looting.
와.
Looting, looting.
와, 진짜 지렸다.
이거 이겼어?
와.
이걸 이겼어? 미친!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나이스, 나이스.
쟤는 털렸어요.
아, 털려 있었어요?
예.
그럼 이거 오케이.
아까
아,
아까 캔가
걔다.
걔인가?
보다.
그, 새- 그 새끼 글로 가.
얘가
그 새끼 글로 가. 거기 막혔는데.
야.
걔 왜 아까 걔 그레이시커 두 명이랑 한 명 똑같은 애랑 그랬는데?
어, 백업 좀. 막힌 길임, 막힌 길임. 백업 좀.
어, 올라갈게요.
저 똑같은 애죠, 그레이시커.
그냥. 그냥 올라갈게요.
올라가죠.
그냥 올라, 그냥 올라, 그냥 올라갈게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죠. 있나? 뺄 수 있나?
왜요? 안 돼, 안 돼, 안 돼.
낚았네.
피 깎인다.
죽나? 죽나?
뺄 수 있으면 최대한 우리 쪽으로 빼봐요. healer healer 여기 파란 점, healer 파란 점.
음, 위에, 위에.
왔음. 와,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야, 뭐야, 얘네. 실컷 네 명이네? 두 명이 아니야.
미친 새끼들이네 이거?
아니, 어떻게 저기 있을 생각을 하지?
그니까.
아니 개도라인가?
이 이상, 컷. 따라감.
밑에 내려가, 밑, 밑에 간다.
얘, 얘 따라갈게요. 이쪽.
한 대만.
어, 뭐야, 씨, 미친.
바이. 달리기 켰음.
아니, 실화야?
어 뭐야?
나, 나 더블 썼는데, 추가가.
이게 정.